안녕하세요. 레버리지랜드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2024년 11월 28일 목요일 오늘의 증시 날씨 순환매 장세가 지속된다. 미국 증시가 인플레이션 재상승 우려 속에 대부분의 종목들이 하락하며 쉬어갔다. 그 중에서도 특히나 반도체 섹터의 하락폭이 유독 매서운데 오늘은 반도체 보조금 폐지 우려의 된서리를 맞으며 고개를 숙였다. 이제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는 고점 대비 하락률만 마이너스 20%를 넘어서는 상황으로 중소형 러셀 2000 지수가 신고가 랠리를 이어가는 것과 완전히 대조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정확히 1년 전만 하더라도 반도체는 신고가 랠리 중이었고 러셀 2000은 마이너스 20% 넘게 빠져있던 것을 생각할 때 미래의 일은 알 수 없다는 것을 다시 한번 실감하게 된다. 다음은 간밤에 나온 주요 뉴스들이다. 먼저 연준에서 매우 중요하게 여기는 물가지표 중 하나인 PCE 물가가 발표됐는데 전년 대비 2.3% 상승하며 지난달보다 소폭 반등했다. 물론 이 수치는 시장이 예상했던 만큼 12월의 금리 인하 가능성도 그대로 유지 중이다. 한편 미국의 주간 실업수당 청구 건수는 7개월 만에 최저치를 기록하며 고용이 건재함을 다시 한번 보여주었다. 마지막으로 미국 정부에서 반도체 보조금 지급을 전면 재검토한다는 소식에 반도체 업종 전체가 타격을 받고 있다. 개인 의견을 덧붙이자면 우려감이 가장 큰 지금이 오히려 반도체를 싸게 매수할 좋은 기회가 아닐까 조심스럽게 예상해본다. 다음은 주요 증시 전망 소식들이다. 오늘은 JP모간에서 내년에 S&P 500 전망치를 6,500으로 제시했다. 월가 대부분의 내년 전망치는 6,500에서 7,000 사이로 지금으로부터 약 10%에서 20% 정도 상승한다는 의견이다. 한편 시티는 조만간 개막하는 CES 전자기기 박람회에 대한 기대감과 함께 엔비디아의 목표가를 175달러까지 상향 조정한다고 발표했다. 그리고 CME 페드워치에서 집계하는 12월의 금리 인하 가능성은 인플레이션 재상승 우려에도 불구하고 70%까지 올라오며 오히려 더 높아졌다. 3배수 레버리지 ETF가 오늘은 기술주 ETF들을 중심으로 일제히 하락하며 부진한 모습을 보여주었으나 바이오와 중국 관련 ETF들이 선전하며 분위기를 안정시켰다. 중소형 바이오테크 ETF 라부는 오늘도 3.51% 상승하며 신바람 3연승 행진을 이어갔고 중국 관련 ETF인 YINN 역시 그간의 폭풍 하락을 뒤로하고 7.95% 올라주며 길고 길었던 연패의 사슬을 끊어냈다.
2배수 레버리지 ETF는 3배수와는 달리 그래도 분위기가 아주 나쁘진 않다. 전기차와 중국 테크주 ETF가 5% 전후로 나란히 상승해주며 흐름을 주도한 가운데 비트코인을 2배수로 추종하는 BITO ETF가 대형만루 홈런을 터트리며 요며칠 부진에서 완전히 탈출했다. 한때 9만 달러도 위태로워 보였던 비트코인은 이제 단숨에 9만 5천 달러까지 회복하며 이번 주에 대망의 10만 달러 돌파에 다시 한번 도전해본다. 3배수를 역으로 추종하는 곱버스 ETF가 PC, 물가 재상승에 활짝 웃으며 안도의 한숨을 내쉬었다. 하지만 오늘은 바이오와 중국 종목들이 나란히 상승하며 곱버스를 불편하게 만들고 있다. 전체적으로 보면 중국 관련 ETF YINN을 역으로 추종하는 ETF가 가장 포동하게 살이 쪄 있는 반면에 바이오 관련 곱버스 ETF는 5달러 대까지 떨어지며 뼈만 앙상한 모습으로 바이오의 추가 상승 시 주식 병합까지 고려해야 하는 처지에 몰리고 말았다. 다음은 상위 기술주 개별 종목들 소식이다. 보는 바와 같이 오늘은 오른쪽 반도체 섹터들이 단풍 낙엽 색깔처럼 뻘겋게 물들으며 불즈의 하락에 불을 지폈다. 빅테크 역시 알파벳과 넷플릭스를 제외하고는 전 종목 하락하며 쉬어간다. 이제 불즈 ETN은 아쉽게 160달러 선을 내어주며 반도체의 부활을 애타게 기다려야 하는 상황이다. 반도체의 부활 없이는 불즈 상승도 불가능하다. 오늘의 추천 종목은 데니머 사이언티픽이다. 이 회사는 최근 레버리지랜드에서 욕을 바가지로 처먹어가는 가운데서도 계속해서 템버거 후보 종목으로 강추하는 기업 중 하나이다. 너무 자주 등장하는 기업이기에 자세한 회사 소개는 생략하겠다. 개인적으로 온갖 악재가 만연하여 남들이 거들떠도 안 보는 섹터가 생기면 오히려 설레이는 마음으로 들여다보게 된다. 첫 번째 이유는 모든 악재가 이미 선반영되어 더 떨어질 데도 없기 때문이고, 두 번째 이유는 주가가 싸기 때문이다. 그런 의미에서 친환경 관련 섹터는 아무리 트럼프 시대라 하더라도 싸도 너무 싸다. 친환경 플라스틱을 만들어 인류 전체에 유익함을 안겨주기 위해 불철주야 노력하는 회사로 응원하는 마음으로 소개하는 데니머 사이언티픽을 오늘의 템버거 후보 종목으로 다시 한번 소개해본다. 주식 투자에는 여러가지 기법들이 존재한다. 그와 관련해서 어떤 게 맞고 어떤 게 틀리다고 단정할 수 없다. 하지만 개인적인 경험으로 시장의 단기 변동성 안에서 빨리 부자가 되려고 승부를 보다 보면 조급해지게 되고 그로 인해 큰 손실을 보게 된다. 뉴스에 그리고 지인들의 추천에 아무런 준비도 없이 단기 매매했다가 날려먹은 돈만 수억 원이다. 그리고 나서 깨달은 것 한 가지는 좋은 주식을 꾸준히 모아가는 것이 투자의 진짜 본질이라는 진리다. 아무리 좋은 주식도 악재는 반드시 발생하기 마련이며 장기적으로 봤을 때 그 같은 단기 악재는 오히려 좋은 매수 기회가 되기도 된다. 남들이 환호할 때 의심하고 남들이 외면할 때 한 번 더 살펴볼 줄 아는 슬기로운 투자자가 되자. 오늘도 찾아주시고 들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며 내일 하루는 추수감사절 휴장으로 휴식한 후 모레 더 좋은 모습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즐거운 하루 되세요.